이번 순서는 정책 포털 공감코리아에 올라온 유익한 정보만을 선별해 드리는 김윤주의 참, 재, 신, 공 시간입니다. 먼저 한 주 동안 국민들이 많이 본 정책 뉴스부터 살펴보시죠. 국민들의 관심을 끈 첫 번째 정책 키워드는 공공정보입니다. 내년 3월부터 공공기관이 보유한 모든 공개 대상 정보는 공개 청구를 하지 않아도 누구나 인터넷을 통해 열람할 수 있게 된다는 소식입니다. 안전행정부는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지난 6일 공포했는데요. 개정된 정보공개법은 공포 3개월 뒤부터 시행되며 다만 원문 공개는 공공기관의 원문 공개 시스템이 구축되는 내년 3월 1일부터 연차적으로 시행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정부는 앞으로 의료비와 교육비 등의 특별공제를 소득공제 방식에서 세액공제 방식으로 전환합니다. 소득공제는 공제할 금액을 말 그대로 소득에서 빼주는 것으로 세금 계산의 기준이 되는 소득을 줄여주는 방식이라면 세액공제는 소득 전부의 세금을 매긴 뒤 공제 대상 액수 중 산출한 세금만큼을 깎아주는 방식인데요. 정부는 기존 소득공제 방식이 고액 연봉자에게 유리한 만큼 저소득 연봉자에게 유리한 세액공제 방식으로 세법을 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연소득 4천만 원 미만 가구에 자녀 1인당 연간 최대 50만 원까지 세액을 환급해주는 자녀 장려세제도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이 밖에 2013년 세법 개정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정책 포털 공감코리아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 7일 소설가 박범신 씨를 비롯해 유종호 연세대 석좌교수 등 인문학계 인사들을 만나 국민들이 인문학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인문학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박 대통령은 또 창조경제도 사람에 관한 관심과 사랑을 바탕으로 해야 하는 만큼 인문학적인 상상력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청와대는 인문학을 비롯한 문화 융성을 위해 앞으로도 박 대통령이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대화를 갖는 자리를 자주 가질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문화로 행복한 대한민국 기대해 보겠습니다.
가족 행복, 국민 행복, 국민 행복 포토 콘테스트가 8월 한 달간 청와대 페이스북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콘테스트는 가족의 행복한 순간을 담아낸 사진이면 누구나 응모 가능하고요. 국민들이 눌러준 좋아요 수와 전문 심사위원회 내부 심사 결과를 합산해 당선작을 발표한다고 하니까요. 사랑하는 가족과 추억도 간직하고 청와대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낮에는 무더위, 밤에는 열대야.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든 요즘. 그런데 대체 몇 도 이상일 때 우리는 폭염을 느끼는 걸까요? 폭염의 기준 온도는 33도로 낮 기온이 33도 이상 오른 무더위가 이틀 이상 지속되면 폭염주의보가 내려지고 이보다 2도 더 높은 35도 이상이 되면 폭염경보가 발령되는데요. 이렇게 폭염이 계속되면 일사병과 열사병의 위험이 급격하게 높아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실제로 지난해 폭염으로 사망한 사람은 14명, 폭염으로 인한 질환자도 984명이나 발생했는데요. 따라서 햇볕이 가장 뜨거운 낮 12시부터 5시 사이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을 자주 마셔 체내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밖에도 오랜 시간 동안 창문이 닫힌 차 안에 어린이나 애완동물을 홀로 두거나 창문이나 문이 닫힌 상태에서 선풍기를 틀어놓는 것은 위험하니까요. 모두 주의하셔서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기상청에 따르면 9월 초까지 폭염의 기세가 이어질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폭염 속 강한 햇살과 고온에 오래 노출되면 어린이나 노약자는 물론 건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두통이나 어지러움증 등의 이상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만큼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